네, 안녕하세요. 계룡중학교 학생들 영어선생님 김서영 쌤이에요. 서영쌤 영어교실에서 오늘 레슨 일 문법 시작해 볼게요. 자, 공부하다가 멈춰서 다시 해도 되고요. 모르겠으면 다시 되돌아가도 좋고요. 반복 학습과 어, 쉬었다 가는 학습을 여러분들 레벨에 맞춰서 해주면 되겠어요. 일 단원에서 가장 핵심적인 문법은 비동사예요. 우리 영어 문장이 되기 위해서는 문장의 주어와 동사, 누가 뭐뭐 한다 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비동사는 그 중에서 상태나 존재를 나타내는 뭐뭐이다, 뭐뭐있다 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예요. 예를 들어서 I am your English teacher. 제가 당신들의 영어쌤이에요. 이럴 때 비동사를 쓰는 거지요. 비동사를 활용해서 없다, 아니다 라는 부정문과 그러니, 있니 라는 의문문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비동사. 비동사라는 것은 주어를 주어의 상태를 나타내는 말로서 또는 주어의 존재를 나타내는 말로서 뭐뭐이다, 뭐뭐가 있다 라는 뜻을 가지게 되지요. 비동사는 종류에 따라 요 빨간 글씨 중요합니다. am, are, is로 다르게 쓰게 되는 거죠. 의미는 같아요. 자, 주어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는지 봅시다. I am, you are, he is, she is, it is, we are, you are, they are. 나는 누구누구입니다. 너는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주어와 비동사가 연관지어서 서로 외워주는 게 좋은데요. 자, 지금 I am을 보시면 두 단어예요. 얘를 한 단어로 apostrophe를 이용해서 한 단어로 축약해서 줄여 쓸 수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유식하게 축약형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따라가 봅시다. I'm, you're, his, she's, it's, we're, you're, they are. 자, 철자가 쉬울 듯 쉬울 듯 안 쉬워요. 그래서 여러 번 반복하고 써보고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줘야 되는데 넘어가지질 않네요. 자, 그동안 여러분들은 철자, 빨간색 철자 외우고 있으면 되겠어요. 자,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 봅시다. 또 처음부터 시작 아니네요. 자, 인칭대명사와 비동사의 축약형 문장으로 한번 볼게요. I am a middle school student. I am 두 단어를 줄여서 I'm.
You are my best friend. You're my best friend. He is smart and kind. He's smart and kind. 지금 보면 늘여 쓰는 거, 우리가 문장으로 쓰기라면 주어와 비동사를 늘여 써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말을 할 때는 I am 보단 I'm, you're, his가 더 자연스러운 표현이 되겠어요. 슬라이드가 쉽게 안 넘어가지네요. 자, 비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정문 만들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의문문 만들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를 살펴볼게요. 얘가 지금, 음. 자, 부정문은요, 주어와 비동사 뒤에 not, not, not을 붙여서 뭐뭐이다 또는 없다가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I'm a science teacher. 나는 과학쌤이에요. 근데 나는 과학쌤이 아니에요. I am not a science teacher. She is very tall. 걔는 진짜 그 여자애는 키가 커요. 근데 그녀는 별로 그다지 키가 크지 않아요. She is not very tall. 크긴 크지만 not very 했으니까 그다지는 안 커요. They are from China. 그들은 중국 출신이에요. 근데 그들은 중국 출신이 아니에요. They are not from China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비동사 뒤에 not를 붙이면 뭐뭐가 아니다 라는 뜻이 된다. not은 뭐뭐가 아닌 이라는 의미를 가진 부정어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부정문은 아, 비동사 뒤에 not을 붙여 쓰는데 역시 apostrophe로 줄여 쓸 수 있어요. 보세요. Is not을 is 쓰고 n apostrophe t, r n apostrophe t. 전부 다 두 단어가 한 단어가 됐어요. 따라가 봅시다. Isn't, aren't, isn't, aren't. She isn't hungry. 그녀는 배가 고프지 않아요. They aren't doctors. 그들은 의사가 아니에요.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런데 지금 부정문에서 보면 알겠지만 am not은, am not은 물론 구어나 구어라는 것은 그냥 말할 때예요. 문법적으로 따지지 않고 말할 때나 어떤 노래 가사나 이럴 때는 ain't로 줄이기도 해요. 그렇지만 정식 문법은 아니에요. Am not은 학교 문법에서는 줄였을 수 없다라고 알아두는 것이 좋겠어요. 자, 비동사의 의문문. 자, 원래는 우리가 주어가 누구누구입니다. 주어가 뭐뭐 있습니다 할 때 주어 플러스 비동사를 썼어요. 그죠? 그런데 의문문은 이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만 바꿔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그는 좋은 학생입니다. He is a good student. 그는 좋은 학생입니까? 그럼 he is를 어떻게 바꿔요? Is he a good student? 하고 물음표. 그들은 자매들이에요. They are sisters. 그들은 자매들입니까? Are they sisters? 해주는 거죠.
어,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 not, 의문문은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만 바꾸고 question mark 붙여주자. 자, 대답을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 걔는 좋은 학생이에요? 당신은 배고프세요? 라고 물었어요. 배고파요? 한국말로 물어보면 네, 배고파요. 아니요, 배 안 고파요. Yes나 no로 대답할 수 있지요. Yes나 no로 대답할 때 대답은 세 단어로 맞춰줘라. 이걸 좀 기억하세요. 대답은 몇 단어로? 세 단어로. Yes, I am. No, I am not이 아니에요. No, I'm not. Yes, it is. No, it isn't. 세 단어. 단어. 단어라는 것은 띄어쓰기. 우리나라 말의 어절과 같은 거지요. Are you from Korea? Yes, I am. Yes, I'm. 안 돼요. Yes, I'm. 왜 안 될까요? Yes, I am을 줄여서 Yes, I'm 이라고 써버리면 대답이 몇 단어가 돼요? 두 단어가 되지요? 선생님이 세 단어가 되어야 된다고 말했어요. No, I'm not. Is it sunny in Seoul? 지금 서울은 화창한가요? Yes, it is. No, it isn't. 대답할 때 만약에 여기 이렇게 인칭대명사로 you, it, he로 썼다면 그대로 대답하면 되지만 Are your students from Korea? 당신 학생들은 한국 애들이에요? Oh, yes, they are. No, they aren't. 이런 식으로 인칭대명사로 받아서 대답을 해주는 것이 좋아요. 자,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선생님이 다섯 개의 퀴즈를 낼 거예요. 다섯 개의 퀴즈를 정답을 잘 기억해 놨다가 선생님이 구글 클래스룸에 올리면 거기에다 답을 쓰고요. 또는 잘 기록해 놨다가 선생님 수업 시간에 물어볼 때 퀴즈를 낼 때 알파벳으로 정답을 맞추면 되겠어요. 준비됐어요? 다시 한번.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다섯 개의 퀴즈를 낼 거예요. 이 퀴즈의 답 알파벳을 잘 기록을 해놨다가 선생님이 퀴즈로 수업 시간에 질문을 하면 대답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자, 잘 모르겠다! 그럼 얼마든지 영상을 되돌아가서 복습하는 것이 좋겠어요. 알겠죠? 빈칸에 알맞은 말을 표현해 봅시다. I fourteen years old. 주어가 I가 나왔어요. 저는 열네 살입니다. I am? I are? I is? 골라볼게요. 이 번 문제예요. Ted. Ted는 남자 이름이죠. Ted am very smart. Ted are very smart. Ted is very smart.
We am very happy together. We are very happy together. We is very happy together. My parents, my parents, parent에 s가 붙어 있어요. My parents am scientists. My parents are scientists. My parents is scientists. 마지막 문제예요. 빈칸 알맞은 표현을 골라봅시다. Are you Dave's cousin? Cousin 우리가 일 단원에서 배웠어요. Are you Dave's cousin? 뭐뭐입니까? 그죠? Yes, you are. Yes, he is. Yes, I am. 자, are you? 잘 생각하고, 자, 알파벳으로 골랐나요? 그러면 잘 기억해 두었다가 퀴즈를 맞춰볼게요. 자, 비동사, 부정문, 의문문까지 완벽하게 학습되지 않은 학생들은 다시 한번.